대구 시민 여러분 건강하세요.
모두 건강하세요.
광개토병원 화이팅!
환자를 치료하는 것이 우리의 일이라는 것에 사명감을 느끼고 요즘 시기에는 더 긴장을 가지고 치료에 임하고 있습니다.
이러한 시기에도 치료가 필요한 환자가 안심하고 그 곁에 있을 수 있어서 저희는 오히려 감사하죠.
힘들 때도 있지만 가치 있고 보람 있는 일이라고 느끼는 순간이 많아요.
제가 이 일을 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어요.
광개토병원 화이팅!
대구 시민 여러분 힘내세요!
모두 힘내세요.